엄마, 얘 눈 빛난다.
진짜. 우와.
심해 산호다.
우와.
심해 산호. 심해 콜이다.
오, 진짜.
심해 콜이다.
오.
콜이다.
그거 봐. 줄도.
아, 범돔이 왜 있지?
범돔이 노래.
왕눈이.
왕눈이.
왕눈, 왕눈. 새요?
얘 성대 아니에요?
성대야? 근데 말미잘 소라게 뭐야?
그러게. 우와.
말미잘을 쓴 소라게 뭔데? 버벌 슬프다. 엄마, 저쪽으로 가면 다른 애들도 있을 것 같은데. 말미잘?
어, 발광인가?
넌 발광이니?
빛이 나는데?
약간 빛나?
응.
안에 빛난다?
그치? 요 안에서. 우와, 우와. 우와. 오, 오.
우와.
어, 약간 해면, 그치?
해면이?
설인게. 아. 이거.
이거 검은 건 뭐지?
이게 비어있나? 얘가 이거 옮겨서 집 만들었나봐.
개구리야? 개구리.
What?
아까 그 성대 아니야? 새우 물고기.
만두개?
만두개 닮았는데 얘? 만두개 아니야 이거?
오, 진짜.
뭐래? Who are you?
오,
Who is it? What?
오케이.
어? 뭐?
음, 어, 상어알 아니에요?
Egg? 응. What? Who are you?
와.
또 who are you? 또 who are you? Who are you? Who are you? 성게?
성게 같은데? 말똥 성게인가?
어? What? Who are you?
와.
Who are you?
이거,
어, 뭐야, 얘 살아있는데?
어, 중요한 거, 중요한 거.
심해등갑류. 근데 톱상어 어디 있음?
아. 어, 저건, 저건 뭐야? 저거 바, 저기, 저기서, 저, 쟤, 쟤.
나도 어디, 뭔지 모르겠어.
쟤 톱상어 맞는 거 같아, 강훈아.
톱상어야?
어, 입이 뾰족해. 이거.
확대. 톱상어 맞는데?
그치?
확대해서 보니까 톱상어 맞네.
그치? 근데 왜 저러고 있어?
왜 저래? 톱상어 왜 저래? 어, 깜짝이야.
음, 어, 바닥에도 있네.
바닥에도 있어.
와, 와, 대박. 어, 대박.
어, 깜짝이야. 바닥에도 있네. 어, 깜짝아.
음, 그러네.
바닥에도 있어.
저쪽으로 가볼까?
어, 비, 어, 각자 달라.
어, 진짜 다르네.
그래서 봤을 때. 보여?
어, 보여, 보여. 찍었어.
어, 눈, 눈이 빛나요, 얘는.
빨강.
뭐야, 노란 파랑도 있네, 초록뿐만 아니라. 어, 아니요.
진짜 빛난다. 어.
어, 철갑종어도 빛을 내고 있어. 철갑종어가 빛을 내고 있어.
어, 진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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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엄마, 초록빛도 물고기야, 저거.
어, 진짜? 파란 것도?
어.
어, 너무 신기해.